안녕하십니까. 지표로 보는 미국 시장의 권혁태입니다. 이십삼 년도 팔월 이 주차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난주 지표들인데요. 제조업 피엠아이 지표가 이번 달에는 조금 사십구까지 올라갔습니다. 아마 재고가 없어서인지 공장에서 좀 생산하려고 주문을 좀 늘린 듯 합니다. 네, 다음으로 레드북 소매 판매 지표인데요. 삼 주 연속 전년 대비로 감소하던 소매 판매가 다시 플러스로 살짝 돌아섰습니다. 요 정도 수준만 유지되어도 아마 연착륙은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소매 판매 지표는 이 지표는 매주 나오기 때문에 좀 모아서 평균적으로 볼 필요도 있거든요. 밑으로 계속 감소만 하지 않는다면 아마 이 정도 수준에서만 유지돼도 좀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다음으로 구인자 숫자인데요. 구인자 숫자가 조금 내려오고 있기는 하지만 여전히 근로자들 숫자가 부족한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으로 삼십 년 담보대출 금리인데요. 지난주에 장기 채권금리가 되게 많이 올랐습니다. 연착륙 전망이 강해지면서 장기 채권이 오르고 그러면서 주택담보대출 고정금리인 이 삼십 년 담보대출 금리도 많이 올랐습니다. 다음으로 비농업 부분 고용 변화인데요. 이게 옛날부터 크게 그렇게 중요한 지표는 아니었는데 요즘 노동시장이 빡빡해지면서 계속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고용시장 여전히 활황이고요. 작년보다는 조금 이게 늘고 변화량 추이기 때문에 이걸 뭐 좋다 나쁘다 이런 식으로는 좀 분석하기 어렵지만 이 이직률이라고 보면 되는데 좀 늘어나고 있는 건 그나마 그래도 조금 여기저기 옮겨 다니면서 잘 돌아가고 있다고 봐야 되나요? 네. 그냥 아직도 고용시장이 그래도 아직도 빡빡한 편입니다. 농업 생산성 보면 비농업 생산성인데요. 임금 대비 뭐, 뭐 일종의 총생산량, 그러니까 뭐 지디피로 봐도 되는데 이게 임금이 기록적으로 지금 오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산성 지표가 이렇게 좋게 나온 것은 시장에 대단히 고무적인 일입니다. 아주 긍정적인 현상입니다.
다음으로 단위 노동비용인데요. 임금 상승률이 계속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러니 생산성 지표는 좋아질 수밖에 없는 거고요. 생산도 계속 요즘 뭐 인공지능 분야니 자동화니 해서 자동차 생산도 뭐 옛날보다는 기계가 하는 부분이 엄청나게, 그리고 또 그냥 아예 하여튼 자동화가 많이 되면서 생산성이 여기저기서 좀 많이 올라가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서비스 피엠아이는 이 높은 금리에도 임금이 이 정도로 계속해서 근로자들에게 돌아가면서 미국 내수시장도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게 엔데믹 선언하고 난 뒤에 오십이 이제 긍정적 호황이라는 기준인데요. 이게 오십이로 올라가서 내려오질 않고 있습니다. 거의 평년 이게 코로나 이후에 이제 이십일 년도에도 이 정도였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다 끝나고 이 정도 임금에서도 여전히 돌아가고 있는 거 보면 참 미국 경제 대단한 것 같습니다. 시간당 평균 수입, 즉 어느 정도 평균적으로 돈이 임금이 올랐는지 보여주는 지표인데 영 점 사 퍼센트, 일 년으로 치면 약 사 점 팔 퍼센트 임금이 오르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계속 평균 수입이 사 점 팔 퍼센트 일 년의 기준으로 올라가고 있으면 소비 여력은 당연히 가계에서 유지가 되고요. 그러면 소매 판매나 이런 내수 경제 지표도 크게 나빠지지는 않을 게 당연하겠죠. 네, 다음으로 비농업 고용 부분인데요. 고용자 수가 계속 낮아지고 있습니다. 뭐 완전 고용 상황이라 이게 인-, 새로 이제 신규로 사회에 뭐 충원되는 그런 젊은이들이 다시 이제 사회에 나오는 거죠. 이런 숫자가 늘어나지 않으면 계속해서 신규로 취-, 채용되는 그런 이 숫자는 크게 늘어나기 어렵습니다. 그러면 결국 시장이 안정적으로 흘러가고 있다고 볼 수도 있고요. 결국 고용시장은 여전히 빡빡한 상황에서 돌아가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노동시장 참여율인데요. 거의 횡보하고 있습니다. 이게 전년 평년 수준 육십삼 퍼센트 이상이 되면 노동시장이 다시 이제 정상화 될 텐데, 아직은 코로나 이후에 여러 가지 뭐 이런 나타난 변화들 때문에 올라가지를 않고 있습니다.
실업률은 거의 완전 고용에 가까운 상황이 지속되고 있고요. 이게 참여율이 부족하다는 얘기는 결국 이제 일할 그런 근로의욕이 많이 없는 그런 부류의 사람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다고 보는 거죠. 이렇게 실업률 데이터를 보면 주력인 삼십에서 오십 대는 오히려 참여율이 줄었고요. 그 이후에 나이 드신 분들이 다시 이렇게 사회에 다시 일하는 수준이 네, 높아지고 있는 나왔습니다. 자료에. 결국 노동시장이 결국 뭐 매번 해오던 얘기지만 단기적으로 개선되는 건 뭐 불가능하다는 얘기죠. 당분간 임금 상승이라든지 이런 거는 계속 지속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다음으로 이 년물 채권 선물하고 나스닥 선물로 본 시장인데요. 지난주는 특이했던 게 통화정책, 이 년물은 통화정책을 반영하고 십 년물은 실물경제를 반영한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 년물은 내려왔지만 십 년물은 오히려 올라갔습니다. 결국 경제 상황이 인플레가 한 삼 퍼센트 이상 오래 유지될 거고 연준도 금리를 계속 오 점 오 퍼센트 유지할 것으로 다들 이제 보고 있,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장기물 십 년, 삼십 년물은 오르고, 그래서 주택담보대출 금리도 오르고, 반면 시장에서 연준에서 기준금리 올리는 거는 힘들다고 보기 때문에 단기 이 년물 금리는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시장을 보시면 주식시장은 조금 상승할 걸로 봤는데 하락했습니다. 뭐 국가신용등급 하락 이벤트도 있었고 인플레 전망이 많이 올라가면서 시장 장기물 금리도 올라가면서 시장이 조금 조정받는 모습입니다. 이게 하락으로 전환이 아니라고 보는 이유는 시장의 유동성이 계속 공급되고 있습니다. 통화량도 그렇게 급격하게 줄지를 않고 미국 재무부에서는 계속 돈을 풀고 있습니다. 그러니 유동성이 유지가 되고요. 임금도 올라가면서 지금 고임금, 고물가 마치 개발도상국 수준의 경제 형태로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움직임은 여전히 상승으로 보고 있습니다. 신용등급 하락과 이런 이벤트 때문에 좀 조정을 받았고요. 지금 시장의 특징이 세 개 있습니다. 이제 실물경제 침체는 없다는 것, 물가가 계속 고물가라는 것, 그리고 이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 고금리 전망인데 지금 재무부에서 오 점 오 퍼센트 올라가면 미국 정부에서 지급해야 하는 이자만 해도 엄청나죠. 그래서 뭐 부동산 시장이라든지 이런 곳에서 다들 고 미국의 고금리 정책에 맞춰서 지금 다들 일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뭐 그래서 이제 지수의 어떤 적정 가격은 조금 더 불확실해졌습니다. 상품 가격은 반등, 부동산 가격도 반등, 서비스는 현 상태에서 횡보가 지속되기 때문에 인플레가 크게 지금부터는 낮아지기 힘든 상황입니다. 그래서 물가 예상이 장기적으로 많이 올라가고 따라서 시장의 금리도 많이 올라간 거죠. 시장이 조정도 상승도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런데 하락은 뭐 기업들인 당기순이익이나 이피에스도 괜찮고요. 그래서 하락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뭐 유동성이 줄지 않는 게 가장 큰 이유가 될 겁니다. 다음 주는 물가지표 발표가 되는데 씨피아이가 만약에 높게 나온다면 아마 또다시 이번 주도 조정을 하겠지만 일단 시장은 상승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추세라는 게 그렇게 쉽게 무너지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일단 상승으로 보고 있습니다. 소비지표는 반등했고요. 물가지표 씨피아이는 지금은 하락 보고 있습니다. 이게 에너지 가격 올라간 것하고 부동산 가격이 올라간 게 지표에 반영되려면 좀 시간이 걸리죠. 하락 부분만 lagging이 있는 게 아니라 상승 부분도 또 lagging이 있습니다. 미국의 뭐 부채 걱정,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통화정책, 금리정책은 이제 한계에 다다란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자만 뭐 어마어마한, 미국 기사를 보면 지금 진짜 이자만 엄청난 <laughs> 규모로, 이건 뭐 또 다른 시장의 유동성이죠. 반쪽으로는 엠투 통화량 줄인다고 하면서 이자만 이렇게 많이 내면 이게 뭐 앞뒤가 안 맞는 효과가 나오겠죠. 그래서 이제 아마 통화정책은 한계에 다다른 것이 확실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